안녕하세요. 블링핸즈입니다. 오늘은 입체 꽃카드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바탕이 될 카드를 준비해주세요. A4 사이즈의 색상지를 반으로 접어 사용해도 좋고 저는 18에 30cm로 만들었습니다. 입체 꽃카드 도안을 출력하고 대충 오려주세요. 색상지를 반으로 접고 그 위에 도안을 올려서 오려주세요. 이때 테이프로 중앙 부분을 고정해주시면 오리기가 편해요. 점선 부분을 접어주고 풀 붙이는 부분도 함께 접어주세요. 그리고 풀 붙이는 부분 한쪽만 잘라내주세요. 나머지 꽃잎, 잎사귀도 같은 방법으로 오려주시면 됩니다. 수술은 외곽 라인이 같기 때문에 두 장을 겹쳐 잘라줍니다. 귀찮으시면 수술 작업은 패스해도 무관합니다. 수술 중심 부분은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한 장씩 마무리해줍니다. 카드 중심부를 표시하고 꽃이 붙여질 중앙에 가로선을 그려줍니다. 잎사귀 옆면 풀 붙이는 곳에 풀을 붙여 원형을 만들어주세요. 꽃잎들도 옆면에 풀을 발라 붙여주시면 됩니다. 접힌 꽃잎들을 원형 모양으로 예쁘게 매만져주세요. 바닥 풀 붙이는 부분도 접어주세요. 이렇게 오리고 붙이고 나면 준비 끝입니다. 카드를 준비하고 중심선에 맞춰 잎사귀부터 붙여줍니다. 목공풀은 시간이 지나야 잘 붙기 때문에 천천히 작업해주세요.
그 위에 꽃잎 1을 붙여줄 거예요. 풀 나오는 양을 조절하고 싶다면 자투리 종이에 풀을 짜서 발라주면 편해요. 폈을 때 모습을 확인해보고 풀을 붙여 고정해주세요. 다음으로 꽃잎 2를 붙여줍니다. 이어서 꽃잎 3을 붙여줍니다. 꽃잎 4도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꽃잎 5를 붙여줍니다. 꽃 안쪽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같은 색 자투리 종이를 육각형 모양으로 잘라 풀로 붙여주세요. 여기까지만 만들어도 참 예뻐요. 이제부터는 살짝 복잡할 수 있어요. 먼저 수술 2를 꽃잎 5 사이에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수술 1을 수술 2 위로 X자로 꽂고 양끝은 꽃잎 5 사이에 걸어줍니다. 접히는 부분 없이 카드가 잘 닫히는지 확인해주고 정리해주세요. 팝업이 완성되었네요. 이제 마무리로 ip사귀를 추가로 오려 좀 더 꾸며볼게요. ip사귀 팝업 뒷부분에 풀을 발라 원하는 부분에 붙여줍니다. 이제 팝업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샘플로 만들어 본 카드도 보여드릴게요. 예쁘게 만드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